해볼게요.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나왔고요. 1번 문제는요. 반지름의 길이가 6이고요. 중심각이 212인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합니다. 부채꼴에. 1번 같은 경우는 공식이죠. 호의 길이는요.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210도 중심각. 근데요, 선생님이 해보니까 얘를 밖에서 정리하고 들어오는 게 훨씬 쉽습니다. 그래서 그 옆에다가 360도분의 210을요, 약분을 시키세요. 위아래 0이 있기 때문에 10으로 나눠주면 36분의 21. 3으로 나눠지네요. 12분의 7. 그리고 나서 얘를 쓰지 말고요. 2파이 r 곱하기 12분의 7을 쓰면요, 훨씬 더 쉽습니다. 2파이 r이 얼마죠? 6입니다. 12분의 7. 약분시켜주니까 2, 약분시켜주니까 없어지고요. 7파이. 그렇죠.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유리합니다. 네, 360도분의 중심각을 밖에서 정리해서 오는 게 선생님의 해법. 넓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걸 넓이한테도 쓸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12분의 7인데요. 파이 r이 얼마다? 6 곱하기 6, 12분의 7. 약분해주면 2, 약분해주면 3 해서 얼마? 21파이. 단위 센티미터, 길이는 센티미터, 넓이는 제곱 센티미터. 어렵습니까? 어렵지 않죠? 호의 길이가 이번에는 4파이예요. 핵심 문제는 넓이였는데 여기는 호의 길이가 주어졌습니다. 2번을 풀어볼게요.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은 파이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 이렇게 되겠죠? 중심각을 x도로 잡겠습니다. 얘가 얼마다? 호의 길이니까 4파이입니다. 이제 주어진 거 반지름만 집어넣을게요. 2파이 곱하기 3 곱하기 360도분의 x는 4파이. 양옆으로 등호가 있기 때문에 파이를 나눠줄 수 있고요. 2를 나눠줄게요. 그러면 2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여기 약분시켜주니까 120이고요. 120분의 x는 2다. 얘가 지금 나누기입니다. 넘어가면 뭘로 간다? 곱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x는 2 곱하기 120에서 240도가 정답으로 나온다. 됐습니까? 그리고 선생님이 또 푸는 방법은 어떻게 했죠? 그냥 얘 건들지 않고 2파이 곱하기 3 곱하기 360도분의 x는 4파이. 2파이로 나눠주니까 2. 넘겨주니까 얘는 나누기로 갑니다. 2 나누기 3. 얘는 3분의 2가 되겠죠? 360도로 바꿔주려니까 120을 곱했네요. 240. 밑에 숫자가 360, 360 같기 때문에 위에 있는 숫자 갖다 놓고 풀어버리면 정답이 나온다는 거. 이해되셨습니까?